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요즘 시간에는 꿈분석 삼백십삼 번째 시간으로 꿈해몽 십일 탄 불꽃이 날면서 땅이 흔들리는 꿈. 이거는 좀 앞에도 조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불꽃이 그 아주 그 재물이라든지 일반 재물보다는 뭐 하는 일들이 굉장히 성행하는 것이죠. 발복하는 것이 불꽃이라고 보면은 그 음력 오월이기 때문에 불자리가 망종하지기 때문에 태양이 아침에 일어나서 어, 낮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는 태양이 가장 중심이기 때문에 온 대지를 이렇게 다 비춥니다. 대지를 다 비춘다는 것 자체는 모든 골고루 언덕을 주는 것이고, 말을 타고 이렇게 말안장에서 이렇게 공무 행사를 하는 어떤 공무원의 포청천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 시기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것이 불꽃이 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불꽃이 막 날아다니는 산에 주로 우리가 불 붙고 하면은 그 바람이 불면 불꽃이 막 날죠. 난다는 것은 번지기 쉽죠. 우리가 유행이라든지 무슨 요번에 미투 사건 같은 거 완전히 불꽃이 나듯이 여기저기 막 불통이 튀죠. 그런데 여기 밑에서 지진이 흔들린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 예를 들어 전번에 그 일본에서 고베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여기 지진이 일어나니까 불꽃이 불도 막 붙죠. 그건 완전히 재앙입니다. 지진이라는 것은 그 기반이고 기반이라는 환경인데 환경이 완전히 흔들리면서 불꽃이 나는 것은 내가 사업을 한다고 사업이 흔들리면서 아무리 성업이 한들 뭐합니까? 오히려 과일에 대해서 완전히 초토화되는 것이죠. 완전히 집, 집안이 흔들리면서 불꽃이 막 그리고 이리 튀고 저리 튀고 불똥이 튀는 것은 자기 죄가 굉장히 많죠. 지금 뭐 예를 들어 박근혜 대통령이라든지 이명박 대통령, 최순실 같은 사람 어떻습니까? 집안도 흔들리고 불꽃도 막 흔들리고 튀고 하는 그런 격하고 하나도 다를 바 없죠. 그리고 안희정 지사도 지금 무슨 자기는 그 대선까지 바라보는 사람의 미투 현상에 걸려가지고 집안도 흔들리고 자기 당에도 뿌리가 흔들리고 또 그 다음에 불꽃이 튀고 하는 것은 근심 걱정 사이가 있는데 또 다른 사람까지 자기뿐 아니고 모든 사람 태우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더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죠. 이것은 어떤 면에서 망하는 꿈이죠. 그런데 이것이 반대로 내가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불꽃이 튀고 지진이 흔들리고 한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반대죠. 왜? 이 뭐, 뭐 크게 망해봐야 이제 더 갈 곳 없는 사람이 이렇게 됐을 때는 집안이 흔들린다는 내 집안이 아니고 상대 집안이죠.
뭐 예를 들어 전직 대통령이 지금 구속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완전히 이것은 종신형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이 놓여 있는데 갑자기 뭐 국민이 예를 들어서 어떤 다른 문건을 가지고 나와서 현 정부를 비판하고 집안이 흔들리게 하고 이렇게 또 외부에서도 그거를 같이 어 뭐 맞불을 놔주듯이 이렇게 됐을 경우 또 반대 현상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구속에서 풀어나죠. 그 세상 일이라는 것은 새옹지마라 해서 한치 앞으로 알 수가 없죠. 한치 앞으로 알 수가 없듯이 꿈에서도 항상 불꽃은 좋고 집안 흔들리는 거 좋지 않다. 흔들리지 좋아할 때 불꽃이 튀는 것은 망하는 징조다. 그런데 내가 거의 뭐 아주 안 좋은 상태에서 최근에 이런 꿈을 꿨다. 그러면 사회에 격변이 일어나 가지고 완전히 어떤 자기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꿈을서 이것이다 저것이다 하는 것은 아주 위험천만한 생각이기 때문에 해몽도 무조건 해몽을 그저 어, 단순하게 yes냐 no냐 어, 선택을 하듯이 이렇게 이분법으로 하는 해몽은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는 어, 새로운 건물이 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